아예 안녕하세요 형님들. 아니 안 그래도 뭐지? 역태 형이 뭐 게장인가? 뭐 사왔다고 뭐 게 무침이라 했나? 꽃게 무침 했나? 그 사왔다고 오늘 그걸로 먹방해라 하면서 하던데 좀 이따가 그걸로 먹을게 형님들. 맛있어 보이던데. 아 오늘 월초네. 노는 척 하려고 하는데 아우 참 니방이 월초가 어디다 하는데 이제 좀 있으면 안 되겠나? <laughs> 재벌 순위 아무도 없는 것도 식하긴 하다고. 그래도 좀 있으면 뭐 재벌들 몇 명씩 나타나겠지. 언수 방송하거나 불쌍히 뒤지겠다 하는데 그래 맞아. 이럴 때는 언수 이런 거 방송 보면서 야 그럼 난 아직 살만하구나 이렇게 느껴야 돼. 야이
지랄 기후에 왔나?
돼지 요새 야외 활동 많이 하는갑네. 와리 시꺼먼 뭐.
어.
이거 내 비비 뭐라고 부르던데.
지랄 기후에 해지 비비 바른 건데 저거.
야 비비가 아니고 석탄 다른 거 아이가?
어? 성미 어디 갔냐고?
아 영상이겠나?
그래 언수 또 왜 왔노? 뭔 일이고? 니 지금 78명이나 보나?
어, 역대형 20달러 카드야.
니 방종해라. 방종하고 내한테 좌표 찍어라. 개빡치니까. <laughs> 하고 역태형 20달인 걸 막 역태형 좀 놀리지 마라 좀. 왜 또 그 역태형을 그 갖다고 막.
성민이 망했다며. 내 언수방에서 다 듣고 왔어.
기훈아 뭐 찾아왔나?
니 언수보다 시청자 30명 적다며.
혹시 집 잘하고 성민이 망했다며.
성민 그래도 니가 방송을 3년은 더 했는데 이게 문제가 있는 부분 아이가?
리얼. 그거는 맞는데 혹시 기훈아 니 방 팬분들 50명만 보내줄 수 있겠나?
성민 쏘리, 나도 오늘 640명밖에 없음.
응? 안 되겠다. 끌어야겠다. 여러분들 방제 바꿔.
뭔데 이 양반? 이 사람 왜 해명해요 형님들? 왜 가는데?
아니, 오늘 사실 저 방송을 켰는데 15명 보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시청자 수 모으려고 그 정도 진행할 시청자가 됐기 때문에 다시 옷 갈아입겠습니다, 여러분들.
햄버거는 방송 안 하나?
죽이지. 아니 근데 하나도 안 짜더라. 짜게 생겼잖아. 하나도 안 짬.
와, 야 맛있겠디. 보여드릴까요 형님들? 야 이거 와 냄새 참기름 냄새 확 나노. 고소하네 콤콤하니. 아 맞다, 맛있겠다 형. 갑자기 입맛 확 돋는데? 배 안 고팠는데. 계란 후라이? 계란 후라이 할까?
그냥 먹을까?
아 후라이 같이 먹자.
그럼 네가 해와 좀.
아 해주세요.
아 진짜.
먹을 때는 제대로 먹어야지. 그냥 말잖아.
그럼 네가 한 입도 먹지 말고 딱 기다려. 알겠어.
응. 유튜브 친구들 안녕, 나 BJ 킹규.
나 BJ 킹가현.
오늘의 먹방은 여러분들, 아 뭘 먹어야지, 월초인데 뭘 먹어야지 하면서 고민하고 있었는데 역태 형이 그 어디 맛집 갔다가 꽃게를 이제 사다 줘가지고 꽃게, 그러니까 뭐 이름 뭐지, 꽃게장이 아니고 꽃게 무침입니다. 맞지? 꽃게 무침.
응. 잘 먹겠습니다.
이것도 한번 보여주고 싶노. 살 꽉 차 있어요 여러분들. 예!
예.
맛있다. 게장보다 안 짜요, 여러분들.
안 짜지?
게장보다 덜 짜긴 짠데 일단 맛 설명드리자면 양념이 일단 맛있습니다. 맞지?
응.
마늘 향도 확 나면서 참기름의 고소함이랑 아주 매콤하네요, 여러분들. 게살이 굉장히 땡글땡글합니다.
진짜 한 7, 8년 줘야겠는데?
게장이랑 비교했을 때 좀 더 담백한 느낌? 이거 표현할 방법이 없노. 뭐라 해도 양념 무슨 맛이라 해야 되노?
양념?
담백하고 고소하고 그 짭조름하고 마늘 향 쫙 나면서 파 있어가지고 파도 아삭아삭 좀 씹히고.
와, 노른자에 양념 싹 비벼가지고.
이건 이래 뭐야 이제 밥에다가 이렇게 계란 딱 올려가지고 양념이 싹싹 긁어내 이렇게. 이야, 지겠다. 계란 딱 얹어가 딱 내장 해가지고. 맵기는 살짝 매콤한 정도 신라면 느낌? 죽이는데 밥 벌써 먹노?
네.
아, 역태형이 진짜 개맛있는데요, 형님?
오빠 진짜 개맛있어요, 정말.
감사합니다, 형님.
뭐야?
섹시용 해주세요.
아이고, 예, 섹시용, 아이고, 누구, 저요? 가연이요, 저요. 누구연? 아, 네, 아, 저요? 도끼로 이빨 다 깨수고 싶노 씨발놈이라고 하는데, 야, 이 씨발! 기훈아, 가연아, 게장 먹다 입 다치면 안 돼 하는데, 네, 나 다친다. 먹은 경력 28년이다. 아이, 전라도 음식이야. 전라도 음식이 확실히 맛있다, 이거 맞지?
맞아.
전라도 여행 한번 가자, 가연아. 먹거리 여행. 딱 시간 딱 계획 나눠서 5끼 먹는 거지. 첫 끼, 두 끼, 세 끼, 네 끼, 다섯 끼, 다섯 끼.
아니, 또 싸운다, 또 싸운다.
얘를 왜 저래 도대체?
물지도 않으면서 맞지?
아, 진짜 맛있네.
아, 배부르다.
벌써?
응.
아, 밥이 벌써 이거밖에 없노?
한 그릇 더?
에.
키가 왜 저렇게
뭐야, 또 멈췄어, 이거. 어떡해. 왜 이래, 이 자식. 잠시만요, 여러분들. 가인한테 이상한 짓 하고 있는 거 아닙니다.
아, 만지지 마, 기훈, 제발.
연기 좀 하지마, 제발. 내가 뭘 만져, 도대체. 아, 좀 아쉽긴 아쉽디. 이게 현미가 작은 공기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서 두 공기, 한 공기 정도 안 되겠나? 뭐 일단 살찌니까. 치울까, 이제? 일단.
응.
먹방 끝!